헐, 내 X랑 누가 갈까 너무 궁금하다.
응?
X랑 누가 갈까
난 이 사람의 X가 지금 누군지가.
나 진짜 너무 궁금해.
아, 진짜?
난 오늘 같이 나간 분이 X인 줄 알았다니까.
그니까요.
아, 진짜?
완전 지금까지.
무조건?
아니, 근데 둘이 너무 그림자가 잘 어울린다.
아,
사겨요.
그니까.
<laughs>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.
아니, 너무 잘 오늘 어땠어?
어떻게
지연이 옆에서 듣고 있는데.
오늘 데이트 나갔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된 거잖아.
옷 때문에 예.
뒷각기가 딱딱 이렇게 맞아?
지연.
나?
어.
Why? 미쳤다. 야.
누구야?
야, 미쳤다.
뭐야?
큐가 사셨어.
진짜? 큐가 사준 거야. 예쁘다.
아니, 이거 어.
왔어?
뭐 같이 갔다 왔다며.
어, 내가 같이 그런 거야.
뭐 같이 갔다 왔다며.
어, 내가 같이 그런 거야.
응?
내가 같이 걸린 거야.
그러니까.
응, 자랑하려고 왔대.
근데 지연님이랑 같이 샀다고 해서 보여주려고.
어, 너무 마음에 들어.
어.
이거 누구 건데요?
큐가 사다 준 거.
아, 진짜? 예쁘다. 근데 왜 올라왔어요?
아, 고맙다고 하려고. 여기 있다고 하길래.
저거 보여주러 왔나 보네. 너 왜 이렇게 유식이가 내 동생 같지?
어?
내 동생 같아.
동생 아니에요?
아까 내 남동생.
아.
내 남동생이랑 생긴 것도 비슷하고.
아, 진짜?
하는 행동도 비슷하고. 그냥 동생 같아.
뭐 미용 쪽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이게 좀 다양하게.
제가 나중에 여쭤볼게요.
아, 네네.
네.
어디서 얘기하는 거야?
어디서 얘기해? 너 왜 그러는 거야?
뭘?
오늘 지연이랑 데이트를 갔다 왔다고 하던데 사람들이.
그게 데이트 가려고 막 간 게 된 게 아니야, 처음에. 저기 거실에서 나랑 지연이랑 윤식이랑 이렇게 있었거든? 근데 다 옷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어. 근데 윤식이는 뭐 주문을 했대. 난 지금 입을 게 없었거든. 그래서 그 얘기 나오다가 지연이도 자기 옷 필요하다 얘기 나왔고 그래서 가게 된 거야.
사람들은 다 데이트를 갔다고 하던데 둘이 나가면 데이트지. 서로 옷도 골라줬다며 유식이.
그러니까 그거를 처음에 막 그런 목적을 가지고 간 게 아니었지.
그니까 어쨌든 나는 지금 위에서 듣다가 표정 관리가 안 돼서 내려온 거야. 왜 이러는 거야 대체? 유식이가 방금 올라와서 옷 사줘서 고마워 누나, 이거 누나가 골라줬다며 이러고 있는데 뭐 여자랑 그런 거에 생각이 없어 아예?
그 상황에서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니까?
그러면 나도 앞으로 계속 그렇게 해도 돼?
아니 내가 만약에 갔다 와서 지금 문자를 지연이한테 보냈잖아? 그러면 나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.
이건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해?
아니 이것도 그래 오해할 수 있는 내가 아니라고 그래서 말하는 거잖아.
날 놀려?
내가 지금 너를 어떻게 놀리냐?
오빠는 내가 오빠 기분 망치고 있다고 했지만 나는 눈에 보이는 거 빼고 없어. 근데 왜 이렇게 뒤에서 음침한 짓을 많이 하냐고.
내가 음침한 내가 너
뭐 하자는 건지 잘 모르겠어. 말이랑 행동이 달라.
아니야.
뭐가 진심인지 모르겠어.
내 말과 행동이 지금 너한테 문자 보는 게 똑같은 거야.
뭐 커피 그만 마시라고?
아, 그 내용이 마음에 안 들었구나. 소화가 안 된다며. 나는 <laughs> 내 나름의 생각을 표현했다고 생각했는데. 난 문자를 보내고도 욕먹고 있네.
난 이럴 거면 안 보냈으면 좋겠는데?
진짜.
들어가자.
사과. 기분이 나빴어요, 그냥. 분노예요. 이건 질투가 아니에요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지?